안녕하세요. 수배용입니다. 오늘은 무자본 유저들의 희망 루디브리엄 파티퀘스트 공략 영상입니다. 비싼 주문서가 나오는 파퀘 보상이 아니어도 판마다 보너스 맵에서 높은 확률로 잡장비나 비싼 물약이 드롭되니 가능한 숙지하시고 어려운 사십 레벨 구간을 편하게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준비물. 일 단계는 라츠들을 사냥하고 표를 모아 파티장분께 드리면 되는데 보통 사냥하며 함정에 떨어질 두 명을 정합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파티장분이 이 단계로 향하는 포탈을 여시면 미리 정한 함정 선발대 두 분만 먼저 들어가셔서 이 두 상자를 각각 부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맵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파티원 분들께 들어오라는 신호를 드린 후 상자를 부숴 표를 모아 나가시면 됩니다. 함정이 아닌 분들의 시점에선 기다렸다가 신호를 받고 들어가셔서 표를 모아 오시는 게 이 단계입니다. 이때 함정 담당이 아님에도 따라 들어가면 파티원들의 피로도가 높아지니 웬만해선 신경을 꼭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 단계도 사냥을 해서 표를 모아오시면 됩니다. 보통 파티에서 가장 강한 두 명이 위로, 나머지 네 명이 아래로 갑니다. 사 단계는 다섯 명만 움직이고 팀에서 가장 약한 한 명은 쉽니다. 방은 총 다섯 개로 한 방에 한 분씩 동전을 뿌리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는 세 개의 방, 아래에는 두 개의 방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방 번호를 웬만하면 알고 계셔야 도움이 필요할 때 계신 곳을 말할 수 있겠죠? 마 일, 이, 삼 번 방은 물리방어력이 높아 법사가 유리하지만 고레벨 표도나 궁수분들이 밀어서 잡을 수 있습니다. 물리 일 번 방엔 두더지가 두 마리 있어요. 한 마리만 잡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오 단계 포탈이 열리기 전 도적분들은 집중하세요. 반드시 haste를 주셔야 합니다. 파티원들이 기다리지 않고 쏠랑 가버려요. 아무튼 각각 흩어져서 첫판 동전을 뿌리고 상자를 부숴 표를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밑에 방은 도적방으로 다크사이트가 있는 도적 직업군만 갈 수 있습니다. 킹 블록골렘에 맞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방에서 나오실 때 절대 밑점을 함부로 난사하시면 안 됩니다. 밑점을 난사하다간 파퀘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며 이는 파티원분들의 피로도를 더욱 가중시키는 일이 됩니다. 또 도적방 분들은 나오실 때 반드시 다크사이트를 쓰고 나오셔야 합니다. 대개는 제자리에 킹 블록골렘이 잘 있으나 가끔 문 앞에 서 있기도 한답니다. 뭐 가끔 있는 일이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육 단계는 죽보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대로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칠 단계는 궁수 표도분들은 위에 몹을 잡아주세요. 근접 직업군들은 아래로 내려가 미리 자리하시면 됩니다. 롬바드를 잡고 표를 모아주시면 돼요. 팔 단계 발판 맵입니다. 먼저 다섯 명이 일, 이, 삼, 사, 오 발판의 순서대로 서고 끝번호 오 번 분이 육, 칠, 팔, 구 번을 돕니다. 그럼 다음 끝자리 분, 사 번 발판에 계신 분이 오 번으로 올라오시고 끝자리 순번 분이 오 번 이상의 모든 발판을 돕니다. 마찬가지로 오 번에 계셨던 분은 육 번으로 올라오시고 끝자리 분은 육 번 이상의 발판을 다 밟으시겠죠? 쭉 진행하다가 일, 이, 삼, 팔, 구가 되면 삼 번 분이 다음 번호인 사 번으로 이동하시고 팔 번에 계셨던 분은 사 번의 다음인 오 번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 앞순번 분들이 끝상자에 서 계시면 한 칸씩 올라가면 됩니다. 그렇게 일, 이, 칠, 팔, 구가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삼, 사, 오, 육으로 서서 진행해야겠죠? 그렇게 쭉 진행이 되다가 일, 육, 칠, 팔, 구 순서가 오면 여태 했던 것과는 다르게 일 번 분이 남은 발판을 전부 돕니다. 그 다음 이, 삼, 사, 오, 육부터 다시 진행하는 거예요. 진행하시면서 삼, 육, 칠, 팔, 구, 사, 육, 칠, 팔, 구, 오, 육, 칠, 팔, 구는 일 번 분이 지나치면서 돈 번호라 제외해야 하는데 어차피 여기서부턴 헷갈려 하셔서 사실 <laughs> 밟아도 모릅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하셔도 돼요. 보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내 앞번호가 다 돌았나? 만 보시면 되기에 텔컨을 하신다고 겁먹지 마시고 나보다 앞에 번호가 윗번호를 전부 밟았나? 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단계는 보스몹입니다. 법사분들 매직가드 안 키시면 두 방에 죽습니다. 꼭 유의하시길 바라며 그냥 마구 때리시면 됩니다. 만통은 여기서 쓰여요. 지금까지 루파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나름 쉽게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키우시는 캐릭터 부디 즐겁게 육성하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저는 무자본 표도 육성기를 제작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시간 괜찮으시면 한번 놀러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러 오셨을 때 지금보다 더 행복하시길 바라며 수배용이었습니다.
Ain't nothing in this world that's stopping me. My Rari outruns your Odyssey. I broke it off cause I'm not settling. I gotta get for the lip on a trip ketamine. Yeah, it's like that. I'm in your girl's mentions. Yeah, it's like that. She got good dimensions. I'm balling, they pay me attention. Going up, hydraulic suspension.